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구좌읍 하도리 이천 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구좌읍 하도리 이천팔 번지 외에 세 필지고요. 지목 전가 임야로 이루어졌습니다. 면적 이천이십사 평인데요. 전이 천오백팔십사 평, 임야가 사백사십 평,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토지고요. 상수도 사백오십 미터, 오수관 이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연녹지지역이 되겠습니다. 아, 본 토지는요, 어, 지적상 도로로 삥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백십칠 평인데요. 문화재 보호법으로 인해서 건축이 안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청색 부분이 별방성입니다. 성벽이고요. 이 전체가 이제 별방진이라고 합니다. 본토지 백 미터 앞에 별방진이 되겠습니다. 그 사백 미터 떨어진 데가 하도포구가 있습니다. 올레코스 이십일 코스가 지금 바로 앞을 지나가서 별방진내를 거쳐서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리고 별방진, 토끼섬, 세화고등학교, 세화초등학교, 세화오일장, 하나로마트 구좌읍. 주위를 살펴보면요, 월정리, 김영항, 비자림, 우도, 성산일출봉, 섭지꼬지. 제주공항으로부터 일주로를 거쳐서 차량으로 오십 분 걸립니다. 네, 오늘 소개할, 어, 이천 평 현장입니다. 어, 여기서 지금 이, 골, 이 도로로 해서 오십 미터 들어가면 본 토지가 나오는데요. 이건 지적상 도로입니다. 사 미터 도로로 나오는데, 어, 지금 들어가서 발 토지가, 어, 이 토지의 장점이 바로 옆에 별방진이, 별방진이 있어요. 그래서 별방진 옆에는 개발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본토지 이쪽에 지금 별방진 옆에 있는 요거는 국유지입니다. 그래서 이 개발이 안 돼요. 그죠? 네, 그냥 요거 쓸 수는 없잖아.
어, 그냥 뭐 여기 뭐 정원 비슷하게 이렇게 해서 앞에 예.
어? 아, 정원으로 써도 되네. 그냥.
예.
아, 개발을 안 해도.
예.
예, 예. 예, 본토지 앞에가 이쪽으로 쭉 지금 국유지네. 여기서부터 본토지가 시작됩니다. 예, 내가 도면으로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쪽으로 지금 이천 평이 시작되는데 이쪽에 한 이백여 평 되는데 여기는, 어, 개발할 수 없답니다. 문화재법으로 인해서. 그래서 여기는 뭐 그 정원, 주차장 이렇게 시설을 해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고, 바로 앞에가 별방진, 별방진이고 지금 또 바로 토지 앞에가 이 국유지입니다. 조금 왔던 데가 바다 조망을 가질 수 있는 진짜 아주 참 좋은 곳이네요. 예, 별방진과 함께 이렇게 바다 조망이 나오고, 여기에 지금 안쪽에 별방진 앞에는 어, 문화재 관리법상 어, 집을 지을 수가 없거든요. 아, 여기 이렇게 도, 지적상 도로가 있는데 막혔네요.
예, 지금 저쪽까지 이렇게 지적상 좀 뚫려가지고 공사를 더 하면 됩니다.
예. 예. 아, 저리. 아, 예. 지금 여기 밭에는 무가 심어졌고, 잠깐 앞에 한번 가볼게요. 어, 또 좋은 점이 이 토지보다 갈수록 이게 참 높아지거든요. 또 한 일 점 오 미터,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높아지네요. 그래서 타운하우스 부지로서는요, 아, 진짜 참 좋아 보입니다. 아, 그리고 얘가 지대가 높기 때문에, 아, 진짜 바다 조망이 아니라 영구 조망이네. 그죠? 예. <laughs> 아, 어, 그래서 또 이렇게 보니까 오수관을 해도 자연 배수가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오수관 설치하는 데는 이상이 없습니다. 야, 이 토지, 이 토지고, 예?
예, 예, 예.
이게 여 토지, 여, 여 토지가, 아, 요 토지, 이거, 이거 또, 요거 또, 이거, 아, 이렇게 해서, 어, 예, 예.
예, 예, 예. 이거 맞습니다. 예, 예. 이것도 맞습니다.
아, 생각보다 좋습니다. 근데 이게 투자 가치가 있어요?
어, 이게
지금 생각, 이 가격 정도면?
지금 여기서 월정에 한 천만 원 정도 이상 하거든요.
주위에 비해서? 월정?
예, 월정리에서 여기가 어, 해안도로를 한 십 분 정도 오면 됩니다.
예. 아, 평당 천만 원 월정. 여기가 바닷가니까 그런데 여기는 그래도 조금 더 안 들어가잖아.
아, 그렇죠. 저 앞에 해안도로는 지금 한 삼사백 이상 하거든요.
아, 그래서 충분히 지금 현재 이 정도면은 지금 평당이 얼마?
예, 예, 한 사백만 원 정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아, 예, 예.
그렇죠.
그러면 믿고, 아, 우리, 예, 전화 주시면은 내가 우리 그 바로 어, 이제 부동산 우리 그, 어, 선생님의 의뢰로 지금 나왔거든요. 바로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현지에 계시는데요. 어, 여기에 대해서 토지에 대해서 분석이 완전히 끝났고, 또 이쪽 그, 어, 토지 가격도 잘 아시는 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토지 바로 앞에 별방진 내부의 주택과 하도 포구 주변을 둘러보고 있습니다.